자, 오늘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우리 사 절 우리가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 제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제 로마로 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우리 로마에 이제 오자마자 뭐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왔으니까 당연히 오자마자 이제 바로 이제 아, 감옥에 이제 일단은 이제 들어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 차 감옥에 들어가서 우리가 네 권의 옥중 서신을 이제 썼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권의 옥중 서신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이 차 감옥에 갇히기 전에 이제 그 다음에 또, 어, 또 이 세 권의 그 글을 쓰, 어, 편지를 쓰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디모데 전후서와 이제 디도서 이 세 권을 쓰게 되어집니다. 자, 나, 이제 일 차 감옥에서 나와서 이제, 이제 이 세 권의 옥, 아, 목회 서신을 씁니다. 감옥에서 옥중 서신을 썼고 네 권을 썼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나와서 세 권의 목회 서신을 쓰게 되어지는데 그것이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뭐 당연히 디모데에게 쓰고 디도에게 쓴 그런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참 많은 동역자가 있습니다. 그가 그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이제 중요한 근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좋은 동역자들을 이제 붙여주셨기 때문에 그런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들었고, 자, 또 그 동역자 중에서도 제자가 있을지 않겠습니까? 뭐, 어, 뭐, 또 특별히 제자를 만약에 뽑으라라고 한다면은 아마 디모데와 이 디도를 뽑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디모데 그러면 귀에 많이 익어 있지만 디도 그러면 뭔가 좀 생소한 그런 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 같이 디모데는 뭐 당연히 에베소에서 이제 사역을 하게 되어지고 디도는 나중에 이 그레데 섬의 책임을 이제 맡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바울은 디도를 소개하죠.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바울이 이제 디도를 소개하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게 되어지는데, 자, 디도가 중요하고 이제 귀한 그런 사, 그 사람으로 정말 사도 바울이 이제 언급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읽다 보면 이 디도에 대한 그런 언급이 잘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좀, 아, 좀 생소하다라는 그런 알고는 있지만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바울 서신을 쭉 읽다 보면은 이 디도라는 이름이 열세 번 정도 언급이 되어질 정도로 사도 바울이 굉장히 많이 비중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사도 바울이요, 이 디모데를 맨 처음에 그 부를 때 아들이라는 그런 호칭을 쓰지 않습니까? 아들, 그렇죠? 굉장히 얼마나 정말 아, 그 자랑스럽고 정말 얼마나 많이 사랑해서 아들이라고 이렇게 부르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면요, 이 디도서, 이 디도서 일 장 사 절에 보더라도 디도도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참 아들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쓰고 있지 않습니까? 디도도 역시 이 아들로 이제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또 고린도 여러분 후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요, 이 디도를요, 나의 동역자요, 우리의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한 것 같이 동역자로 이렇게 파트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들과 같이 그냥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파트너로 그렇게 동역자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뭐 디모데와 디도, 또 아들과 같이, 또 그리고 동역자와 동, 동역자로 이제 사도 바울이 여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 저는 이제 이걸 이렇게 볼 때마다 참 그런 마음이 들어요. 뭐 디모데도 그렇지만 디도도 이런 훌륭한 멘토를 만났다. 그렇죠? 아, 여러분, 디도가 되어질 수 있고 디모데가 되어질 수 있는 것, 물론 이제 우리 주님을 만나 그런 뭐 영광이 있었기도 하지만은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멘토를 만났다라는 것이, 그래서 그가 정말 이를 양육하고 또 눈물로 키워서 이런 정말 훌륭한 아, 같은 동역자로 양육시킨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멘토 없이 양육자로 큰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참 그래서 이들이 참 바울을 만난 것, 그게 굉장히 행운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또 역으로 여러분 바울도 이런 충성스러운 정말 아들과 같이 아들로 부를 수 있는 이런 제자들을 만난 것, 이것도 사도 바울 입장에서 대단히 큰 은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목회자를 잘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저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 같이 이제, 아, 또 이렇게 충성도로 일, 또 그, 그, 어, 우리 성도님을 만난 것도 저에게 이제 큰 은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와 같이 디도와 디모데가 충성스러운 동역자였는데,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사역을 이렇게 좀 보면요, 이, 이분들의 성품을 좀 알고, 좀 알 수가 있어요. 사역을 하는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아, 그 성품에 맞게끔 또 사도 바울이 사역을 또 맡기고 또 일을 충성스럽게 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는 것 같이 디모데가 이렇게 뭐 건강이 이렇게 막 그렇게 좋은 분은 아니었거든요. 또 뭔가 좀 이렇게 여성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런데 디도는 좀 그렇지 않아요. 좀 남, 남성스러운 강인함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디서 우리가 찾아보냐면요, 사도 바울이 디, 이 디도에게 어느 교회를 맡기냐면요, 고린도 교회를 맡겨요. 예.
정말 골치 아픈 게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말 많고 말썽 많고 뭐 그 헬라 사람들의 그 억셈과 그 여러 유대파들의 그 억셈이 있는 것 여기를 맡기거든요. 이게 뭐 이게 뭐 여성스럽고 이게 사랑만 갖고 되어지는 그런 문제 아니거든요. 그런 걸 보, 어, 보면서 어, 이 도도, 디도는 좀 남성스러운 그런 강인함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뭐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디모데는 어머니가 유대인이었죠. 아버지는 뭐 헬라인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교가 모계를 따르기 때문에 유대인 취급을 받았거든요. 근데 반면에 디도는 헬라 사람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출신이거든요. 이방, 최초 이방 교회 안디옥 교회 출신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이 헬라, 당연히 문화를 잘 알 것뿐만 아니라 헬라 철학을 많이 공부한 그런, 그런 사람입니다. 자, 이런 사람이 바울에 의해서 예수를 믿고 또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지고 그리고 바울의 초창기 사역 때부터 함께 사역을 하면서 자, 일 차 전도여행 마치고 와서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중요한 사건이 있죠. 예루살렘 공의회 사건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디도가 같이 참석을 했던 그런, 그런 사람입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것같이 후에는 문제가 많았던 그런 고린도 교회를 섬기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나중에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도와 함께 이 그레데 섬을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그렇죠? 자, 그때 이제 복음을 들고 당연히 가겠지, 아, 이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갔겠죠. 그래서 이제 둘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뭐 당연히 이제 소그룹 모임이 이제 모이게 되어지고 이것이 이제 거기서부터 교회가 성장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지만 뭐 사도 바울은 이제 바쁜 일정 때문에 뭐 그곳에 거기서 나오자니 어떻게 됩니까? 너무나 이제 아직까지 어리니까 거기에 디도를 그레데 섬에 그냥 남겨두고 그 거기에 이제 성장, 교회가 성장되어지고 그 교회를 책임 맡게 하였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뭐 막 생긴 그런 어, 그 그레데에 있는 교회들은요, 뭐 행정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면으로 조직이 되지 못했거든요. 뭐 여전히 항상 그 당시만 해도 아, 많은 유대주의자로부터 핍박이 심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가는 곳마다 쫓아와서 유대주의자들의 어, 어떤 그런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핍박이 당연히 있었고 또 유대주의적 어떤 그런 관점 안에서 어떤 기독교를 해석하는 뭐 그래서 어떤 이단과 같은 그런 가르침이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또 여러분 이 또 그레데 섬이, 그 섬이 지중해에 위치한 그런 섬 아니겠습니까? 근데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레데 사람 거짓말하는 자, 그런 얘기, 그렇죠? 그레데 사람들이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고 사람들이 그랬으면은 뭐 아이고 저거 그레데 사람 같이 거짓말 잘하네 쟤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였다는 겁니다. 뭐 고린도 교회도 그런 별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린도 사람 같다라고 하면 뭐예요? 굉장히 사람이 문란한 그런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을 이제 그렇게 지칭하지 않았습니까? 뭐 이 그레데 섬 사람들도 그 정도로 이 거짓과 이 부도덕한 그 어떤 그들의 삶들이 이제 성행했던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사역하기가 정말 만만치 않은 그런 곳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사도 바울은요, 아, 거기다가 만약에 디모데를 갖다 놓으면 보, 보게 나겠습니까? 그게. 그렇죠? 못 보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고린도 교회에서 그래도 그렇게 정말 잘 사역을 하고 잘 그것을 마무리했던 디도가 마음에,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당연히 디도로 함께 하였고 거기서 목양을 하도록 그 섬에 이제 남겨놓게 되어집니다. 자, 바울의 예상대로 디도가 그곳에 사역을 잘 이제 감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울이 나중에 이, 이 디도에게 목양 지침서와 같은 그 편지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보는 이 디도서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단적인 말씀에 너가 잘 대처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그레데 사람들이 좀 부도덕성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에 대해서 디도인 네가 지도자니까 잘 믿음을 그들에게 보이고 정말 모범적인 생활을 그들에게 보이면서 그들을 잘 인도할 것을, 그렇게 목양할 것을 당부하는 글이 바로 여러분 그 디도서였다는 겁니다. 자, 디도가 그레데 섬에서 사역을 잘하죠. 뭐, 뭐 또 다른 곳에도 뭐 사역을 하지만 마지막에는 뭐 이 디도가 이 그레데 섬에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어지고, 또 지금 디도의 그 무덤이 그레데에 있고 또 디도 기념교회가 그곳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요, 이 디도서는요, 이 선한 생활, 이 단어가 참 많이 나와. 이 말이 자그마치 여섯 번 나옵니다. 선한 생활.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선한 생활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 믿음으로, 미, 믿음 생활을 잘해야 되죠. 여러분, 믿음 생활이 바로 선한 생활입니다. 여러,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좋다라는 얘기가 뭡니까? 저는요, 믿음 좋다 얘기는 저, 뭐 성품이나 성격, 인품이 좋다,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는 예수의 모습, 형상을 닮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뭐 믿음 좋다는 얘기가 정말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닮아간 사람이다, 그 얘기지 뭐 다른 얘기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은 우리, 우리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은혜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직하고 또 섬기고 또 사람들을 또 사람들에게 종이 되어지고 그를 그리스도 사랑으로 품어주고 이런 선한 열매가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 좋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신앙생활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얘기하면 우리가 그동안 한국교회에서는 뭐 교회 가서 주일날 절대 안 빠지고 십일조 꼬박꼬박 내고 구역예배 잘 참석하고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뭐 주방 봉사 열심히 하고 안내 그런 거 잘 쓰고 당연히 좋죠. 그건 믿음 생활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믿음 생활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생활 정도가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우리의 아름다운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는 것, 이게 믿음 생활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왔을 때 마지막 심판 때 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 뭘 보겠습니까? 우리의 이 선한 생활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그레데 사람들이 그 삶들이 예수를 믿었지만은 예수가 그곳에 전해졌지만은 또 그들이 예수 믿는다고 모였지만은 그들의 삶이 엉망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삶인가를 디도에게 네가 저들에게 보여서 저들이 선한 생활을 하도록 해라라고 그렇게 가르쳐, 가르치는 그 편지가 바로 여러분 디도서예요. 여러분 선한 생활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레데 사람들에게 나타난 위선과 방탕에 대한 거기에 대해 반해서 아름답고 착한 행실을 가르치고 행할 것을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의도적으로 착한 행실에 대해 항상 마음의 염려를 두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에 묻어나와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 선한 생활만 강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균형을 이루어야 할 것을 또 말씀을 하고 있죠. 뭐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그렇죠? 여러분 이것은 결국 온전한 신앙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말씀 듣기만 해서는 안 되고 선한 생활을 통해서 그 말씀, 말씀이요, 우리 삶 속에 실천적으로 나와야 하는 그런 균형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끔 가다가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가끔 가다 교회에 이렇게 저희 교회에 얼마나 카페트 다 깔려서 얼마나 깨끗합니까, 솔직히. 가다 보면 이렇게 휴지 한 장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안 줍더라고. <laughs> 그래서 저는 물론 이제 안 보였겠니까 그랬겠죠. 그래서 저는 어 이런 게 안 보일까? 그런 마음이 좀 들어요. 그리고 어 이게 이게 뭐 그냥 우리 우리 정말 가정 가정인데 집에서 있으면 줍지 않습니까? 근데 저런 것들이 왜 눈에 안 보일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 우리의 은혜와 행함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은혜, 은혜는 얘기하는데, 그렇죠? 우리 중에도 혼자 은혜 다 받은 것 같은데 보면요, 뺀질거리고 그 나 내는 일에만 자, 그런 일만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이건 뭐, 물론 이제 뭐 우리가 저 사람은 좀, 좀 문제가 있다가 얘기가 아니라 물론 아직까지 이제 신앙적 성장이 안 됐으니까 아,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정말 우리가 진정 은혜를 받았다라고 한다면은요, 우리의 행동이 어떻게 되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런 은혜스러운 행동들이 나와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이, 이 부분은 제가 잔소리를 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게 바로 우리의 믿음의 부분이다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 잔소리한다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저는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뭔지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믿음이 있는 자라고 한다면 반드시 우리, 우리 삶 속에 그런 믿음의 행동들이 나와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그 말씀이 내 양심 안에서 내가 그렇게 행동하도록 절대 두지 않으시거든요. 당연히 그 말씀이 내 양심 안에서 말씀을 하세요. 깨닫게 하세요. 그 말씀이 나의 기준이고요. 그 말씀이 정말 빛과 진리가 되어지는데, 그런데 나의 삶 속에 어떤 그 말씀의 어떤 기준들이 전혀 작용을 하지 못한다? 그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은혜 받은 자는 먼저 섬기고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먼저 섬기고 희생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 받은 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은혜를 사모합니까? 라고 한다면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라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 뭐 대단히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그렇죠? 여러분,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섬기고 희생을 타고 많은 정말 주의 백성들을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로 우리가 사랑할 때 그때 은혜를 경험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은혜거든요. 뭐 은혜 받았다라고 해서 뭐 갑자기 뭐 하늘에 열리고 주의 음성을 듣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게 뭐 뭐가 문제, 그렇다고 뭐 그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디드, 디도서 이렇게 보면 일 장에 보면은 건전한 교리 수호할 것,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어, 이제 가르치고 또 배워야 할 것을 말씀할 뿐만 아니라 이 장, 삼 장으로 넘어가면요, 전, 이 건전한 이 하나님 말씀을 실천할 것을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게 믿음이거든요. 말씀을 잘 배우고 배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야 할 것. 그렇죠? 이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에게 도덕적으로 많이 부패되어 있는 그런 그레데 교회의 조직과 질서를 확고히 하고 또 이를 위해서 오 절에 보면요, 장로를 임명하도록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장로 임명하라.
여러분, 장로, 장로, 뭐 여기는 목사도 장로지 않습니까? 저는 teaching ruler, 아, teaching elder고요. 또 우리 우리가 부르는 장로님은 ruling elder라고 그러거든요. 미국 교회들 가면요. 그렇죠? 또 어, 여기 대표적으로 장로 얘기했지만은 교회 지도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지도자. 그러면서 이제 사, 이 어, 바울, 바울이 그렇죠? 디도에게 그 밑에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또한 바울은 교회의 지도자로서 잘못된 신학적인 그런 교리들을 수정하고 바르게 가르치면서 더 먼저 지도자들이 선한 행실로 본보일 것을 권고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른 말씀으로 가르칠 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에게 선한 행실을 모범적으로 보이는 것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아, 목사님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시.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그렇죠? 자, 목회 서신했을 때 바울은 자신이 뭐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순교할 것 알고 있거든요. 얼마 있으면 뭐 상황이 그렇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확신과 권면을 가지고 그의 믿음과 사명을 다했다는 겁니다. 그렇죠? 죽음, 내가 조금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간다라고 해서 그냥 그 삶을 그냥 정리하는 그런 삶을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그가 할 수 있는 믿음과 사명을 다 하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아, 만약에 내가 뭐 얼마 정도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 잘못하면은 우리 삶을 이렇게 막 정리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 모든 게 다 뭐 끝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죽음, 죽음은 뭐 어떤 우리가 고, 공간과 시간만 변경되는 거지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아 이제 나이가 들면 아 이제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러면서 우리의 어떤 활동이라든가 믿음, 아, 믿음적인 행보가 점점점 축소되어지고 좁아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건 좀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죠? 우리가 최선을 하다가 그냥 뭐 하나님 나라 가면은 그 다음 또 이 사역들을 또 누가 이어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어, 이 사도 바울과 같이 사도 바울은요, 본인이 순교할 것 뻔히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해, 자, 어, 자기가 해야 할 그런 사역들을 최대한 끝까지 또 꼼꼼하게 마무리하는 그런 어, 모습들을 우리가, 어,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뭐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뭐 어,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가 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특별히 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의 삶들을 너무 우리가 무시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렇지만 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너무나 우리가 모든 것들 또 이게 다다라고 생각을 하고 집중할 필요는 저는 그것도 좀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면 끽 살아야 우리가 뭐 요즘은 뭐 백 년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뭐 잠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우리가 우리의 인생과 믿음을 잘못하면은 이, 세, 이 세계에서도 우리가 낭비할 수도 있게 되어집니다. 자, 이런 어리석음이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착한 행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행할 것, 그렇죠? 자, 우리가 이 행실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